강원도의 평창과 강릉의 경계를 이루며 진고개에서 백두대간 따라 북서쪽으로 가다 보면은 오대산 동편에 동대산이 있습니다. 이 산을 두로봉 갈림길에서 신선골로 내려오는데요. 이름 없는 소폭들의 물소리가 시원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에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강원도 평창 진부면의 오대산은 최고봉인 비로봉을 비롯해서 호령봉, 상왕봉, 동대산, 두로봉 등의 산봉우리를 가지고 있고, 진고개에서부터 동대산을 거쳐 두로봉으로 향하는 백두대간 길도 지나가지요. 오늘 여기 올린 영상은 백두대간 길에 있는 동대산을 진고개에서부터 출발해서 두로봉 갈림길에 신선골로 해서 동피골 야영장에서 끝나는 영상입니다. 이천일 년도 칠월 달에 한 영상인데 오디오의 현장 녹음 상태가 아주 나빠서 잘 알아듣기 힘들 정도군요. 더구나 계곡의 폭포 소리에 묻혀서 더 소리가 안 들리니까 영상을 중심으로 볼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오대산 진고개 쉼터에 와 있습니다. 네, 저쪽으로 가면은 이제, 아, 동쪽이 되나요? 노인봉 올라가는. 노인봉은 삼 점 구 킬로미터, 소금강 십삼 점 오 킬로미터 지점에서부터 이제, 예, 우리는 지금 동대산으로 올라갑니다. 오늘 푸른 산호회원 한 사십육 명 정도가 동대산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뒤돌아본 진고개 휴식처입니다. 저 위에는 노인봉 올라가는 데고, 위에 경찰 잔적비가 있고, 여기는 조그마한 뭐 진고개 산장이에요. 예, 이쪽으로는 강릉 쪽으로 가는 길이에요. 예, 바로 들어서자마자 숲을 이룬 길, 굴참나무와 단풍나무로 이루어진 숲길, 육로 삼, 이, 삼십 도 정도 경사. 이제 경사길 끝나고 능선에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까지 비교적 완만한 육로 등산길이었어요. 진드기, 진드기 조심하라는 얘기가 있어요. 진드기. 바위가 조금 나타났는데 계속 육산에서 굴참나무 숲을 지납니다. 여기 지금 신고처가 있고, 아주 여러 곳에 멧돼지가 투진 흔적이 있어요. 이십 도 내지 삼십 도 정도의 경사가 정상 가까이 가는데 계속됩니다. 해발 천사백삼십삼 미터의 동대산 정상입니다. 진고개는 일 점 일 킬로미터, 등피골 야영장 사 킬로미터. 아, 동대산은 백 미터 남았습니다. 아직. 네, 위로 올라가면 여기 동대산 정상도 헬리콥터장이 있고 표지라는 건 이것뿐이에요. 동대산 정상에 와 있습니다. 정상 표시는 없고 헬리콥터장만 있어요.
황병산인가서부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노인봉 쪽으로 갑니다.
지금 여기가 천사백삼십삼인데
예, 지금 나타나는 게 노인봉.
이게 더 높은 거겠지? 천사백삼십삼. 그지?
예. 아, 여기가 노인봉. 서북쪽으로 동대산에서 보이는 산봉우리, 정상에서 서북쪽으로 향해서 지금 하산하고 있습니다. 고목이 하나 쓰러져 있어가지고 여기 넘어가야 되네. 예. 마치 아프리카에 있는 정글 속길 같아요. 북쪽 능선길도 아닌 개갈지가 또 나와 있어요. 정상에서 지금 향해 갑니다. 빗방울이 돋기 시작하네. 지금까지 있던 그 큰 고목 같은 나무들은 뭐 아급의 나무야, 굴참나무고요. 아주 평탄한 길입니다. 지금 시내는 한 삼십 도 정도 된다고 하는데 여기는 아주 서늘한 정도의 공칠 신고처. 공칠 신고처에서 조금 지나면 남 밑으로 지나가야 되네. 추워. 서늘하다 못해 손이 시려. 공팔 지점에서 통과하면서 북쪽으로 계속 북쪽으로 향해서 가고, 음, 하산길인데 굴참나무 그 고, 고목이랄까 이게 많고, 마감 해발 천삼백, 아, 동대산 이 킬로미터, 두루봉 오 킬로미터 안내판이 있는 곳입니다. 계속 육산으로 평탄한 길이에요, 등산로. 지금까지 개괄지 두서너 곳을 빼놓고는 계속 이렇게 이 굴참나무 숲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사방이 보이지. 여기 신고처 공구 지점에 와 있습니다. 두루봉 삼 점 구 킬로미터 여기 차돌배기에 와 있습니다.
별로 필요 없는
산길이 정상에 여기만 완전히 그 차돌, 여기 차돌배기 와 있습니다.
속에서
꽤 큰 구멍이 하나 나무 있고. 아, 그래서 점심을 먹고 한 십 분 다시 북쪽으로 출발합니다. 네, 점심 식사 후에 지금 출발하고 차돌바위 바로 옆에서 두로봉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여기 헬기장이 하나 나타나 있습니다. 괴상한 나무 뿌리가 하나 저렇게 있습니다. 여기 개괄지 지금 헬리콥터장이 하나 나타나고 오랜만에 나타난 개괄지. 헬리콥터장에서 지금 동쪽으로 바라보는 저쪽에 보는 게 황병산이었고 노인봉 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헬리콥터장에서 다시 서쪽으로 두로봉 쪽에서부터 이 오대산을 한번 따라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지금 보이는 건 오대산 줄기를 따라서 내려가고 있어요. 헬리콥터장 바로 앞에 있는 안내판이에요. 동대산 사 킬로미터, 두로봉 삼 킬로미터. 여기는 해발 천이백육십칠 미터 지점입니다. 등산로는 북쪽 계속 삼선봉에서 다시 북쪽으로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 역시 아프리카 밀림지대 같은 숲속에 멱취, 곰취 등 취종류하고 참나물 뭐 해서 아주 산에 나물들이 많아요. 아, 십사 호 신고처 지점은 참나물 밭이네. 참나물.
참나무.
이 참나물 꽃에 역시 영희나무는 계속 이 굴참나무인지 뭔지 비슷한 게 아주 특징이에요, 이 산에. 두로봉하고 지금 신선계곡과 갈림길인데 두로봉은 오늘 계획이 없고 신선계곡으로 내려갑니다. 지금 여기가 신선계곡입니다. 예, 두로봉으로 올라가지 않고 신선계곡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능선에서 접어들면서부터 바로 이렇게 계곡에 물이 있어요. 신선계곡에는. 이 신선계곡이 틀지 않아서 지금 조그마한 등산로가 있는데 아직 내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여기 길이 없어가지고 사방으로 상당히 어렵네요.
천천히 와요, 천천히. 천천히.
그 정도 좀 조그맣지만 그 개울 폭포 같은 게 지금 계곡 개울을 따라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훈련이죠. 훈련. <laughs> 네, 여기까지 내려온 길은 등산로는 있지만은 사람들이 안 다녀서 개척해갑니다. 물량이 꽤 많이 늘었어요. 근데 아주 물이 많이 흐르죠? 음. 계속 개울을 따라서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내려옵니다. 아주 재밌는 것이 많아요. 예, 예, 뭐. 아, 이 폭포 이름은 뭐라고 지어줄까? 뭐라고 이름 붙여줄까? 너건 처녀 이마 폭포. 여기는 아까 어디서 합류된 폭포예요. 아, 여기 하강은, 에, 사이 아주 물이 뭐, 또, 에, 뭐 조그마한 폭포는 계속 전개되고 있고, 아주 여기 춤추고 있는 폭포를 다시 한번 쫓아가야 되겠어요. 저가 얼마나 신나게 춤을 추나. <laughs> 그죠, 아니. 지금 신선계곡 천을 따라서 계속 끝나면 월정사와 만나고, 이제 월정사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기 요 개울을 건너면은, 요 개울을 건너서면은, 여기 신선암 가는 쪽이고, 에, 여기서 보면은, 여기 지금 막 하산해서 여기까지 버스가 들어와 있는데, 여기가 지금 월정사에서 동피골 야영장이에요. 에, 이쪽으로는 지금 상원사 가는 길입니다. 여기는 상원사 가는 길인데,